명절이 되면 모처럼 방앗간에서 떡을 뽑고 온 식구가 둘러앉아 만두를 정성껏 빚던 기억. 다들 한 번쯤은 가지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명절의 모습도 달라졌고 우리 몸의 상태도 조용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예전과는 다르게 몸이 먼저 반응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설 아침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새벽부터 부엌에서 사골국물 우러나는 냄새가 집안 가득 퍼지고 김이 모락모락 오르는 떡국 한 그릇이 식탁 위에 조용히 놓이던 그 아침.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우리 삶에서 가장 따뜻한 장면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명절이 끝나고 나면 병원 신장내과 외래나 응급실로 내원하는 환자의 수가 늘어납니다. 여러 연구에서 명절 연휴 기간에는 병원 입원 환자의 사망률과 합병증 위험이 높아지는 사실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따뜻했던 명절 음식이 왜 콩팥을 힘들게 만드는 걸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과거의 추억이 아니라 지금의 우리 몸 기준으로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콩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콩팥은 하루에 200리터가 넘는 혈액을 쉬지 않고 걸러냅니다. 밥을 먹을 때마다 혈액 속으로 들어오는 당분, 염분, 단백질 찌꺼기를 모두 콩팥이 받아서 처리합니다. 그런데 이 장기는 기능이 절반 아래로 떨어질 때까지 아프다는 신호를 거의 보내지 않습니다. 의사들이 콩팥을 침묵의 장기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모르는 사이에 손상이 쌓이고 느끼지 못한 채 기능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더구나 나이가 들면 콩팥 자체도 이미 조금씩 노화됩니다. 젊었을 때보다 처리 능력이 서서히 줄어든 콩팥이 명절의 과식까지 떠안게 되는 것, 이것이 문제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수록 떡국이 콩팥에 더 큰 부담이 될까요? 핵심은 바로 근육에 있습니다.
젊었을 때 우리 몸의 근육은 흡수력이 좋은 스펀지와 같았습니다.
떡국처럼 당분이 많은 음식이 들어오면 근육이 먼저 나서서 재빠르게 당을 흡수했습니다. 마치 마른 스펀지가 물을 단번에 빨아들이듯 근육이 혈관으로 당이 넘치지 않도록 단단히 붙잡아 두었습니다. 혈액이 맑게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근육의 힘 덕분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계단을 오르고 무거운 것을 들고 땀 흘려 일하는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그 모든 활동이 근육을 키우고 유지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차츰 이제는 몸을 크게 쓰는 일이 줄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근육은 얇아지고 당을 흡수할 공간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스펀지가 점점 딱딱하게 굳어갑니다. 근육세포가 줄어들고 당을 흡수하는 통로 자체가 좁아집니다.
60 이후로는 근육이 꾸준히 줄어드는 것이 일반적인 신체 변화입니다. 이것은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세월이 쌓이면서 몸 안에서 일어나는 피할 수 없는 변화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문제는 바로 이 상태에서 명절 떡국을 드실 때입니다. 이 상태에서 명절 떡국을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떡국의 떡은 쌀을 압축해 만든 고밀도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밥 한 숟갈처럼 천천히 소화되는 음식이 아니라 입에 들어오는 순간 빠르게 당으로 바뀌어버리는 음식입니다. 젊을 때는 이 당을 받아줄 여유가 있었지만 근육이 줄어든 노년의 몸에서는 이 당을 흡수할 곳이 없습니다. 그 결과 떡을 드신 후 당분은 혈관 속을 그대로 떠돌며 콩팥의 미세한 필터를 반복해서 자극하게 됩니다. 근육이 흡수하지 못한 당분이 그대로 혈관 속을 떠돌기 시작합니다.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맑은 물에 꿀을 탄 것처럼 혈액이 무겁고 진해집니다. 이 끈적한 피가 콩팥 안에 아주 작은 필터를 통과해야 합니다. 그 필터의 이름이 사구체입니다. 사구체는 머리카락보다도 훨씬 가는 미세한 혈관 다발입니다.
건강한 콩팥 하나에 이런 필터가 약 100만 개나 들어 있습니다. 끈적한 혈액이 이 가느다란 필터를 반복해서 긁고 지나가면 한 번, 두 번씩 조용히 손상이 쌓입니다. 그리고 사구체는 한 번 망가지면 다시 재생되지 않습니다. 잃어버린 기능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수십 번이 쌓이고 어느 해 명절이 지나고 나면 그 손상이 한계를 넘어서는 날이 옵니다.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밥도 드시고 잠도 주무시고 산책도 하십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놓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떡국 자체도 문제지만 그 옆에 함께 놓이는 음식들이 콩팥을 훨씬 더 빠르게 지치게 만듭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음식들은 모르고 먹으면 위험하고 알고 피하면 콩팥을 지킬 수 있는 명절의 갈림길입니다. 나이든 몸의 콩팥은 이미 조용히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절 떡국에 흔히 더해지는 음식 하나가 단번에 콩팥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바로 진하게 우린 사골육수와 양지고기를 넉넉히 넣는 떡국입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까지 문제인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골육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푹 우려낸 사골 국물은 뽀얗고 진한 빛깔만큼이나 고소하고 든든합니다. 예전에는 영양이 풍부한 보양식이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 기억이 있으시기 때문에 명절마다 사골 국물을 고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사골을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뼛속에 들어있던 인 성분이 국물 안으로 녹아나옵니다. 인이라는 성분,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인은 우리 몸속 뼈와 세포를 구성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이지만 혈액 속에 너무 많이 쌓이면 혈관벽을 딱딱하게 굳히는 역할을 합니다.
콩팥이 건강할 때는 여분의 인을 소변으로 걸러 내보냅니다. 그런데 콩팥 기능이 줄어든 분들은 이 인을 충분히 처리하지 못합니다.
남은 인이 혈액 속에 머물면서 서서히 혈관벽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딱딱해진 혈관은 콩팥으로 가는 혈류를 방해하고 이것이 콩팥 기능을 더 빠르게 낮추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게다가 시판 사골 육수나 사골 진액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여기에 나트륨, 즉 소금 성분이 이미 상당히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에서 직접 우린 국물보다 훨씬 높은 농도로 조미가 되어 있습니다. 국물 맛이 짜게 느껴지지 않아도 실제 나트륨 함량은 생각보다 높을 수 있습니다. 나트륨은 몸속에서 수분을 붙잡아두는 성질이 있습니다. 혈액량이 늘어나면 콩팥을 통과하는 혈압도 함께 올라갑니다. 이 압력이 반복되면 콩팥의 미세 필터, 사구체가 조금씩 눌리고 닳아갑니다. 그런데 여기에 양지고기까지 넉넉히 넣으시면 문제가 한 단계 더 깊어집니다. 고기는 우리 몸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젊을 때는 먹은 단백질을 근육이 빠르게 흡수하고 활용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단백질 대사 속도가 느려집니다. 소화되고 남은 단백질 찌꺼기, 의학 용어로는 요소라고 부르는 이 물질을 콩팥이 혈액에서 걸러 소변으로 내보내야 합니다. 젊을 때는 별 문제가 없었지만 콩팥 기능이 줄어든 분들은 이 처리가 더디게 이루어집니다. 떡국 한 그릇에 넉넉히 들어간 양지고기는 생각보다 꽤 많은 양의 동물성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명절상 특성상 음식을 여러 번 나눠 드시다 보면 하루 동안 단백질 섭취량이 평소보다 훨씬 많아집니다. 이 단백질 찌꺼기들이 한꺼번에 콩팥으로 몰리면 콩팥은 하루치 일을 한 끼에 몰아서 해내야 합니다. 인, 나트륨, 단백질 찌꺼기. 이 세 가지가 한 그릇 안에서 동시에 밀려 들어오는 것. 이것이 사골 육수에 양지고기를 듬뿍 넣은 떡국이 콩팥에 유독 부담이 되는 이유입니다. 마치 하수구 하나가 세 갈래 물기를 한꺼번에 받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튼튼한 하수구라도 버텨내기 어렵습니다. 국물이 진하고 뽀얄수록
고기가 넉넉할수록 그 한 그릇이 콩팥에는 더 무거운 식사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를 놓치십니다. 사골 육수와 고기 외에도 명절상에는 반드시 함께 나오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골과 고기보다 오히려 더 빠르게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전입니다. 동그랑땡, 녹두전, 고기전, 김치전. 기름에 노릇노릇 부쳐진 전 한 점은 명절의 맛 그 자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전이 떡국과 함께 들어올 때 콩팥에는 전혀 다른 문제가 시작됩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름에 부친 음식은 혈액 속 지방 수치를 빠르게 올립니다. 떡국의 당분이 혈액으로 들어오고 여기에 전의 기름기까지 함께 흡수되면 혈액 안에 당과 지방이 동시에 쌓입니다. 이 상태를 가장 쉽게 표현하자면 맑은 물에 꿀과 기름을 한꺼번에 탄 것과 같습니다. 물은 더 이상 물이 아닙니다. 끈적하고 무거운 액체가 됩니다. 혈액이 바로 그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끈적해진 혈액은 몸 안 구석구석을 돌아다녀야 합니다. 그 혈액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곳이 콩팥의 사구체입니다. 1장에서 말씀드렸던 머리카락보다 훨씬 가는 미세 필터입니다. 건강한 혈액도 버거운 그 좁은 통로를 끈적하고 무거운 혈액이 억지로 통과하려 하면 필터 안쪽 벽에 압력과 마찰이 생깁니다. 이 마찰이 식사 때마다 반복되면 콩팥 필터는 조금씩 두꺼워지고 딱딱하게 굳어갑니다. 처음에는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그저 명절밥을 든든히 먹었다는 포만감만 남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사구체는 조용히 닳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전을 한두 점 드시는 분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명절날 전은 넉넉히 부쳐놓고 오가며 집어먹는 음식입니다. 아침에 떡국을 드시고 낮에 전을 서너 점, 저녁에 다시 남은 떡국을 데워 드시고 전을 또 집어 드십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당분과 기름기가 번갈아 들어오면 콩팥은 쉬는 시간 없이 하루 내내 과부하 상태를 견뎌야 합니다. 한 끼의 문제가 아니라 하루 전체가 콩팥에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점이 평소 식사와 명절 식사가 다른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게다가 기름에 여러 번 사용한 식용유로 부친 전은 산화된 기름을 포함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화된 기름은 혈관벽을 자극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혈관벽이 자극을 받으면 좁아지고 딱딱해집니다. 콩팥으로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급 혈관이 좁아지면 콩팥이 받는 혈액량 자체가 줄어들고 이것은 콩팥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물론 전을 아예 드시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떡국을 드신 날은 전의 양을 한두 점으로 줄이시고 가급적 새 기름에 한 번만 부친 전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드셨을 때는 식사 후 따뜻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셔주십시오. 혈액이 조금이라도 묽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보다 더 쉽게 지나치는 것이 있습니다. 매일 드시는 반찬이라 위험하다고 생각조차 못하시는 음식입니다. 3장에서 전과 기름진 음식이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콩팥 필터에 반복적인 압력을 준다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명절 밥상에는 이보다 훨씬 자주, 훨씬 많이 드시는 음식이 있습니다. 따로 챙겨 먹으려 하지 않아도 밥상 위에 늘 놓여 있어서 손이 자연스럽게 가는 음식입니다. 바로 김치와 젓갈입니다. 김치와 젓갈은 우리 식탁에서 평생 함께해온 반찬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드셨을 만큼 익숙한 음식입니다. 그런데 이 익숙함이 오히려 위험을 놓치게 만듭니다. 명절에는 평소보다 종류도 많고 양도 풍성합니다. 묵은지, 깍두기, 총각김치, 오징어젓, 명란젓, 새우젓. 한 상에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올라옵니다. 문제는 한 젓가락이 아닙니다.
명절에는 식사 시간이 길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여러 번 집어 드시게 됩니다. 거기에 국물까지 함께 드시는 습관이 더해지면 나트륨 섭취량이 생각보다 훨씬 많아집니다. 나트륨이 많아지면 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트륨은 몸속 수분을 붙잡아두는 성질이 있습니다. 나트륨이 많이 들어오면 몸은 그것을 희석하기 위해 혈액 속 수분량을 늘립니다. 혈액량이 늘어나면 혈관 안의 압력, 즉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 높아진 압력이 콩팥의 미세 필터를 통과할 때 필터 안쪽에 가해지는 힘이 커집니다. 수도꼭지를 너무 세게 틀면 호스가 늘어나고 터지듯이 콩팥의 가느다란 필터도 반복되는 압력에 서서히 손상을 받습니다. 그 결과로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가락이 뻑뻑하게 붓거나 발목 부근이 총총 부어오르는 느낌이 드신 적 있으십니까? 소변량이 평소보다 줄어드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몸이 수분을 놓아주지 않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변화가 명절 다음 날에 나타난다면 콩팥이 나트륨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김치와 젓갈을 드실 때는 국물을 되도록 남겨두십시오. 건더기만 조금 드시는 것으로도 나트륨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명절에는 반찬 수가 많으니 골고루 조금씩 드시고 한 가지 반찬에 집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식사 이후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밥상을 물리고 나면 대부분 음료를 한 잔 찾으십니다. 기름진 음식을 드신 후라 탄산음료, 커피를 드시거나 명절에 빠지지 않는 수정과나 식혜까지. 명절 분위기에서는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음료입니다. 그런데 이 음료들 역시 콩팥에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단맛이 강한 탄산음료에는 당분이 매우 많이 들어있습니다.
떡국으로 이미 혈당이 올라간 상태에서 탄산음료까지 더해지면 혈액은 더욱 끈적해지고 콩팥 부담은 한 단계 더 커집니다.
또한 일부 탄산음료에는 인산염이 포함되어 있어 앞서 말씀드린 인 과다 문제와도 겹칩니다. 다음은 커피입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일으켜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면 혈액은 더 농축되고 콩팥 필터를 통과하는 혈액의 점도는 높아집니다. 명절에 여러 잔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한두 잔 정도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세 잔 이상 반복되면 콩팥에는 분명한 부담이 됩니다. 명절에 드시는 수정과는 속을 편하게 해주는 음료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수정과에는 설탕이나 조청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 생각보다 당분 함량이 높습니다. 떡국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한 직후 수정과를 마시면 혈당이 다시 한번 급하게 오르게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 반복되는 혈당 상승이 콩팥에 누적된 부담으로 남습니다. 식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식혜는 쌀에서 나온 당분이 녹아있는 음료입니다. 밥을 먹고 난 직후에 식혜를 마신다는 것은 탄수화물을 한 번 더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물처럼 보이지만 몸 안에서는 혈당을 다시 밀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떡국 뒤에 식혜를 마시는 습관은 콩팥 입장에서는 휴식 없이 일을 계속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식사 후 음료는 몸을 쉬게 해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탄산음료, 커피, 수정과, 식혜는 명절 분위기에서는 익숙하지만 콩팥에는 부담이 되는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식사 후 무엇을 드시면 좋을까요? 가장 안전하고 좋은 선택은 세 가지입니다. 먼저 보리차입니다. 보리차는 이뇨작용이 부드럽고 콩팥의 배출 기능을 돕습니다. 그 다음은 옥수수차입니다. 옥수수차는 부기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현미차입니다. 현미차는 소화를 돕고 자극이 없어 식후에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모두 따뜻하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음료는 소화기관을 수축시켜 흡수 속도를 갑작스럽게 바꾸기 때문입니다. 명절 식후 한 잔의 선택이 그날 콩팥이 쉴 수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합니다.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명절에 아무것도 못 먹어야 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명절 떡국을 콩팥에 안전한 음식으로 바꾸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걱정이 많이 되셨을 겁니다. 사골 육수도 안 되고 고기도 줄여야 하고 전도 조심하고 김치 국물도 남겨야 하고.
그렇다면 명절에 대체 무엇을 먹으라는 말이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지금부터는 걱정을 내려놓으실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꾸면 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빼는 것이 아니라 바꾸는 것입니다. 먼저 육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골 육수 대신 채소 육수를 사용하십시오. 무, 대파뿌리, 다시마를 찬물에 넣고 중간불에서 30분 정도 끓이면 맑고 깔끔한 국물이 완성됩니다. 사골 국물처럼 진하고 뽀얗지는 않지만 국물 특유의 깊은 단맛이 충분히 납니다. 인과 나트륨 부담 없이 떡국 본연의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시마는 오래 끓이면 점액질이 나오므로 끓기 시작하고 5분 안에 건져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은 고명입니다. 조미된 김가루 대신 무조미 김가루를 사용하십시오. 시중에 파는 조미김에는 소금과 기름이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무조미김을 손으로 부숴 고명으로 올리면 나트륨 걱정 없이 고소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대파는 흰 부분과 초록 부분을 얇게 썰어 위에 올려주십시오. 대파는 혈액순환을 돕고 자극이 적어 콩팥 친화적인 재료입니다. 단백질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고기를 아예 빼실 필요는 없습니다. 양지고기를 넉넉히 넣는 대신 손바닥 크기의 절반 정도만 사용하십시오. 고기 대신 계란지단을 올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계란은 소량으로도 포만감을 주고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두부를 작은 주사위 크기로 썰어 넣으셔도 됩니다. 두부는 동물성 단백질보다 콩팥에 주는 부담이 적고 찌개 없이도 든든한 한 그릇을 만들어줍니다. 명절에 빼놓을 수 없는 나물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고사리, 시금치, 숙주는 명절 나물 중 가장 흔하지만 콩팥이 약해진 분들께는 주의가 필요한 재료입니다. 고사리와 시금치에는 칼륨과 수산 성분이 비교적 많이 들어있습니다. 콩팥이 건강할 때는 이 성분들을 소변으로 충분히 내보냅니다. 그런데 콩팥 기능이 줄어든 분들은 이 처리가 느려집니다. 칼륨이 혈액 속에 쌓이면 심장 박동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숙주는 퓨린이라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요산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대신 데친 애호박과 무나물을 드십시오. 애호박은 칼륨 함량이 낮고 수분이 많아 콩팥에 부드러운 재료입니다. 얇게 썰어 소금 없이 참기름 한 방울만 넣고 살짝 볶으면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무나물은 소화를 돕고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채 썬 무를 들기름에 볶고 국간장을 아주 소량만 넣어 간을 맞추십시오. 명절 나물 중에서 콩팥에 가장 편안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사 속도입니다. 명절에는 이야기를 나누며 먹다 보면 식사 시간이 짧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빠르게 먹으면 혈당이 급하게 올라갑니다. 천천히 잘 씹으면서 드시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완만하게 올라가고 콩팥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 끼에 20분 이상 드시는 습관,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바꿀 것이 많아 보이지만 사실 단순합니다. 육수는 채소로, 고명은 무조미로, 단백질은 소량으로, 나물은 애호박과 무로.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내용이 부모님 건강이 걱정되시는 자녀분들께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을 가족 단체방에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명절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채소 육수, 고명, 단백질, 나물 중 오늘 식탁에서 먼저 바꿔보실 것 하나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십시오. 젊은 시절의 건강을 잃었다고 후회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은 가족을 위해, 삶을 위해 성실하게 버텨온 흔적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하느냐입니다. 당신의 건강을 위해 지금 이 문을 여세요. 여기는 건강의 문입니다.